안녕하세요, 라희티비예요. 이번엔 프린세스라인원피스 재봉하는 과정 보여드릴게요. 만들어둔 패턴을 이용해서 재단했어요. 뒷판과 안단 뒷부분은 한쪽만 여민 부분이 1cm 정도 더 두고 양쪽 다르게 재단해주세요. 올풀림 방지액을 바르고 말려줍니다. 앞판 연결할게요. 직선이 아닌 부분을 시침핀으로 고정할 때는 완성선 모서리를 시침핀으로 콕 찔러서 맞추면 좋아요. 위와 아래를 먼저 고정하고 그 사이를 잘 맞추어 시침핀으로 꽂아주세요. 양쪽 모두 같은 방법으로 바느질해서 연결합니다. 시접을 옆으로 넘기고 다림질해주세요. 이제 뒷판 연결할게요. 앞판 연결했던 방법 그대로 양쪽 모두 바느질 하시면 됩니다. 앞판, 뒷판 연결해 볼게요. 어깨선을 잘 맞추어 시침핀으로 고정하고 바느질 해주세요. 어깨선 바느질은 매듭이 너무 끝으로 가지 않게 중앙쯤에서 시작하시는 게 좋아요. 시접은 뒤로 넘긴 채 다림질했어요. 이제 옆선 바느질 할게요. 옆선은 뒤쪽으로 넘겨서 다림질 해주시면 됩니다. 안단은 옆선만 바느질하면 됩니다.
안단도 다림질 해주세요. 겉과 겉면이 만나게 해서 뒤 여민 부분부터 목둘레까지 바느질 해줍니다. 시접을 얇게 정리해주고 목둘레 부분은 가위밥을 냅니다. 그래야 뒤집었을 때 예쁘게 나올 수 있어요. 예쁜 모양이 되도록 잘 뒤집어주세요. 진동둘레는 안단과 겉면을 예쁘게 접어서 공그르기 했어요. 진동둘레가 작아서 좀 힘들었어요. 뒤 여민 부분은 한번 접어 홈질하시면 됩니다. 이 상태에서 바비에게 입혀보았어요. 원피스 밑단에서 엉덩이 아래까지 시침핀으로 표시하고 바느질 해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뒤 여민 부분에 똑딱이 단추도 위치를 잘 잡아 달아주세요. 이제 마지막 순서입니다. 밑단을 한번 접어 홈질해 주시면 다 완성입니다. 입혀볼게요. 잘 어울리나요? 원피스가 좀 짧은 것 같아 라희에게 입혀봤어요. 라희에게는 좀 크긴 한데 제 눈에는 라희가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 여러분 생각은 어떠세요? 좋아요, 구독은 제게 큰 힘이 됩니다. 다음에 또 봐요.